안녕하세요. 풍경쌤의 재봉틀하기 좋은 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원피스 지퍼를 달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부, 원피스 지퍼를 사가지고 오시면 이렇게 편편하게 돼 있어요. 얘를 다리미로 다리셔서 이렇게 풀으신 다음에 여기가 요 날개 쪽으로 요 슬라이드 요 플라스틱이 이렇게 감겨 있는데요. 얘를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미로 끝까지 다 다려 놓으셔요. 다려 놓으시면 제가 이제 다리미로 다렸습니다. 이때는 얘가 이렇게 판판해져요. 이렇게 판판해지고요. 지퍼를 닫았을 때 이렇게 일자가 됩니다. 얘는 이렇게 판판하게 돼 있죠. 얘는 요 지퍼 머리가 요 날개 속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일자가 되게 다려주시고요. 노루발은 외발 노루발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고자 하는 면에 오버록을 쳐, 쳐놨고요. 네. 콘솔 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지퍼의 겉과 겉면과 내가 받고자 하는 제품의 겉면을 마주보게 놓고요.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지퍼 요 슬라이드 플라스틱을 왼손으로 잡아서 편편하게 만들어주고요. 바짝 박을 거예요. 대박음질 해주시고요. 지퍼를 잡아다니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박아주세요. 자연스럽게 박아주는 거예요. 요 밑에 내가 박고자 하는 곳까지 딱 맞추셔서 대박음질 해주시고요. 여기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지퍼를 이렇게 올려보시는 거예요. 지퍼 올리시고 여기 끝부분 네, 반대편을 박아야 되겠죠? 이쪽에 초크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지퍼에도 표시를 해주시고 요 박고자 하는 읍면에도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흰색으로. 저는 흰색으로 했습니다. 얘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립할 거예요. 이번엔 아까는 위에부터 박았는데 이번에는 밑에부터 박을 거예요. 흰색 초크 표시한 부분과 요 원단에 내가 박아야 하는 그 부분과 이렇게 딱 맞춰 주시고요.
오로바를 들으신 다음에 네, 살짝 박는 거예요. 대박음질 해주시고 요 끝부분이 지퍼 끝과 내가 처음에 박았던 이 몸판의 끝, 끝부분이 딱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하면 양쪽을 다 박았습니다. 이제 지퍼를 닫아 볼게요. 지퍼를 올려 닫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퍼가 이가 잘 맞았죠? 딱 표시 안 나게. 네. 이렇게 되고요. 뒤집어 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퍼다 이게 이렇게 다르면은 참 쉬워요. 그래서 원피스나 어, 홈패션에서도 요즘은 요 숨은 지퍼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거 연습 많이 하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